세계 제이의 군사 강국이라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고전하는 것을 보고 있는 중국인들, 특히 러시아 공군이 제공권 확보도 못하고 지지부진하자 그동안 러시아를 넘사벽으로 여겨온 중국에서는 한편으로는 러시아를 응원하지만 한편으로는 러시아 공군을 재평가하고 자국 공군과 비교하는 기사와 토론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중국인들이 생각하는 러시아 공군, 러시아와 중국 중 어디가 더 우세하다고 이들은 생각하는지 중국 군사 전문가들의 주장 그리고 중국인들의 생각을 정리해봤습니다. 구소련 해체 이후 러시아군은 소련의 군사력을 그대로 넘겨받아 강한 전투력을 유지해왔습니다. 예산 부족으로 국방력이 약화되었지만 중국과 인도에 수호이 이십칠 계열 전투기 수백 대를 판매하면서 축적된 노하우와 자금을 바탕으로 수호이 이십칠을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수호이 삼십에 이어 수호이 삼십오까지 개발 생산해냈습니다. 특히 수호이 삼십은 수호이 이십칠 시리즈 베스트셀러 모델로 현재까지 육백삼십 대 이상 십여 개국에 수출된 러시아 공군을 대표하는 전투기입니다. 지난 이십여 년간 러시아 공군은 사 점 오 세대의 전투기와 스텔스기로 업그레이드, 동시에 폭격기도 현대화하는 양보다는 질의 전략을 택해서 전체 숫자는 줄였지만 고성능 군용기 비율을 높이는 방향으로 발전해왔습니다. 러시아군은 강력한 화력을 가진 군대라는 이미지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미지 때문만은 아니겠지만 우크라이나에서도 압도적인 러시아 공군 화력에 쉽게 결정날 걸로 예상되었었지만 우크라이나 방공망, 심지어는 휴대용 대공미사일에 러시아의 최신의 전투기 공격 헬기들이 허무하게 격추되는 걸 보면서 제공권 확보는커녕 양국 군사력을 비교하면 전혀 예상 밖 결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번 우크라이나 침공에 투입된 러시아 항공기들입니다. 사 점 오 세대의 러시아 최강의 전투기로 평가받아온 수호이 삼십오부터 러시아가 보유한 최신 전투기들 대부분 투입되었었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 공군이 힘을 못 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중 가장 큰 건 러시아의 국방 예산 감축, 예산 문제로 정밀 유도 미사일을 충분하게 구매하지 못해 생긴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깊이 들어가면 예산 부족이라는 의미는 부패 문제로 연결됩니다만, 한편 중국 공군은 십여 년 전부터 제이에이치 칠, J-10, J-20 등 전투기를 독자 개발해왔고 제트엔진 분야에서도 더블유에스 십오, 더블유에스 이십 등 일부 성과를 내고 있지만 건국 후 지금까지 중국 공군은 러시아에 많이 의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중국과 러시아 양국의 국방 예산 규모와 추세를 보면 러시아의 영향력이 영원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중국은 매년 칠 퍼센트씩 국방 예산을 증가시키는 반면 러시아는 예산이 정체 축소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중국의 이천이십이 년 국방 예산은 이천이십일 년보다 칠 점 일 퍼센트 늘린 이천이백구십오억 달러로 러시아 국방 예산과 네 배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 격차 점점 더 벌어지고 있습니다. 러시아 공군에는 백이십오 대의 폭격기가 있습니다. Tu-160 열여섯 대, Tu-95 엠에스 마흔두 대 등 총 쉰여덟 대의 전략 폭격기, 그리고 나머지는 Tu-22 엠쓰리 백파이어입니다. 투폴레프 백육십 블랙잭 장거리 전략 폭격기는 미국의 비 오십이 에이치나 비 원 비 등에 비해서 속도와 항속거리에서는 우세한 것으로 보이지만 전체적인 성능에서는 미 공군 폭격기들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Tu-95 엠에스의 경우 느린 속도로 적의 대공 화력에 취약하다는 약점 때문에 초장거리 순항미사일 발사 임무를 맡아왔고, Tu-22 엠쓰리 초음속 폭격기도 최근 들어서는 킨잘과 같은 극초음속 미사일을 장착하고 원거리 발사 임무를 수행 중입니다. 러시아 폭격기들 우크라이나에서는 거의 개점 휴업 상태인데 시리아에서 수시로 폭격 임무를 수행했던 것과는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중국 공군은 현재 에이치 육 계열 폭격기 백이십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에이치 육은 재래식 융단 폭격, 원거리 정밀 타격 임무, 핵 공격 임무를 수행하는 폭격기로 여섯 발의 케이디 이십 혹은 케이디 팔십팔 등 공대지 유도미사일을 장착해서 원거리 폭격 임무를 맡고 있지만 러시아 폭격기들에 비하면 많이 떨어집니다. 중국의 유일한 주력 폭격기인 에이치 육은 구소련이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개발을 시작했던 Tu-16 배저를 그대로 모방한 구형 폭격기입니다. 물론 러시아의 Tu-95도 같은 해인 천구백오십이 년부터 개발 시작한 골동품이지만 뭐 이렇게 되면 미국의 비 오십이도 마찬가지가 되는데요. 하지만 러시아의 Tu-95, Tu-22, Tu-160 폭격기들은 특성이나 성능에 따라서 부여되는 임무가 다른 반면 중국은 에이치 육 단일 기종으로 다양한 전략 임무를 수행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폭격기 분야에서 이런 한계를 느껴온 중국은 Tu-일육공을 손에 넣기 위해서 천구백구십일 년에는 우크라이나에서 이천일 년에는 러시아에서 도입하려 노력했지만 결국 실패했던 눈물겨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현재 중국은 에이치 이십에 기대를 하고 있고 러시아는 투폴레프 팩디에이 차세대 스텔스 전략 폭격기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러시아 공군은 삼 세대, 사 세대 전투기 천백팔십팔 대 그리고 소량의 오 세대 전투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Your command, the
러시아 공군의 주력은 사 세대 전투기들입니다.
below you.
그리고 오 세대 전투기 수호이 오십칠을 개발 제작 중에 있습니다.
Extraterrestrial shape are designed to help aircraft's radar signature.
수호이 오십칠은 슈퍼크루즈 기능과 스텔스 성능을 갖춘 스텔스 전투기로 수호이 이십칠, 미그 이십구와 대체된다고 하는데 이천이십팔 년까지 일흔여섯 대의 수호이 오십칠로 삼 개 항공단을 편성한다고 합니다.
Many believe it is the defining characteristic of a fifth generation aircraft. This at all.
전투기의 규모 면에서는 중국이 우세해 보입니다. 중국 공군도 J-10, J-11, J-16 등 사 세대 전투기들이 주력입니다. 중국이 백오십 대 규모의 J-20 스텔스 전투기를 운영할 계획인 반면 러시아는 칠십육 대의 수호이 오십칠을 계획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침공 후 서방의 경제 제재로 러시아의 국방 예산은 더 줄어들 수밖에 없고 계획대로 수호이 오십칠이 배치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러시아는 주력 일류신 칠십육, 백아홉 대를 포함해서 삼백팔십칠 대의 수송기를 보유하고 있고 중국은 비슷한 성능의 자국산 Y 이십 서른한 대, 일류신 칠십육 스물다섯 대를 포함해서 이백삼십팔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와이 이십은 조기 경보기 공중급유기와 같은 특수 목적 항공기로도 현재 개발되고 있습니다. 구소련으로부터 넘겨받은 군수산업의 노하우와 유산으로 전략폭격기나 무장헬기, 엔진 분야에서는 러시아의 우세가 확실한 반면 중국은 신형 항전 시스템과 에이사 레이더 등 전자장비 분야와 데이터링크, 군사위성에서 우세를 보이고 있다고 중국 군사 전문가들은 주장하는데요. 현재까지는 전반적으로 러시아 공군이 앞서 있지만 중국은 압도적인 경제력을 바탕으로 장기적으로는 중국 공군이 러시아 공군을 추월할 수 있다는 게 이들의 생각입니다. 최근 중국은 해군력 증강 그리고 항공기 엔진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나오는 뉴스만 봐도 일만 톤급 구축함 진수, Y 이십, J 이십 자국산 엔진 교체 등등 중국 공군이 러시아 공군을 추월할 거라는 그들의 믿음이 언제 이루어질지는 모르지만 전혀 불가능한 걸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여지는 러시아군의 실망스러운 전투력에 대한 중국 네티즌들의 반응입니다. 비교가 안 된다. 러시아 공군은 중국에 한참 뒤처짐, 전자전 능력과 스텔스 기술에서 이십 년은 중국이 앞서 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장단점 잘 파악해서 부족한 부분 개선하는 게 전투력 향상의 지름길. 중국 무기 이야기만 나오면 미국 장비가 더 우수하다는 사람들, 에프 이십이나 에프 삼십오가 실전 경험이 있나? 미 항모나 구축함의 실전 경험은? 음, 있죠. 젠 이십 전투기가 천오백 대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어, 그럴까요? 대만을 점령하기 위해 육군을 최소 이백만 명 늘려야 함. 러시아군의 전술은 미군에 비해 이십 년 뒤처진 듯 핵무기가 없었다면 미군과 비교 불가. 러시아군이 강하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러시아산 무기나 방공무기를 구매할 이유가 없음. 일리가 있는 얘기죠. 러시아에서 배워야 함. 부족한 부분은 보충하고 군비 증강하고. 전쟁의 패러다임이 변했는데 러시아의 전투 방식은 시대에 뒤처짐, 피해가 너무 큼. 중국은 실전 경험이 없는 상태라 비교 불가. 충분한 수량의 핵무기가 있어야 다른 무기도 효과가 있다. 네, 그렇죠.
중국과 러시아 공군 각자 장단점이 있음. 중국 공군의 단점이라면 최신 장거리 전략 폭격기가 없는 거, 그리고 실전 경험 부족. 예, 맞습니다. 공군 전투력을 단순히 비행기 숫자로 판단할 수는 없음. 러시아 공군의 실전 경험과 장비 수준은 중국 공군보다 한참이. 중국은 사십 년간 전투 경험 없음, 무기와 군인 모두 실전 경험 부족, 아무리 좋은 무기도 좋은 군인이 다루어야 함. 지금까지 나온 중국인들의 의견 보면 몇 개 이상한 얘기 빼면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대형 항공기와 중형 헬리콥터 분야에서 러시아와 격차는 확실함. 제트 엔진 분야도 차이가 확실하고 J-20을 제외한 모든 비행기는 러시아에서 제조 설계한 거고 중국 자체 설계 능력으로 수준에 오르려면 갈 길이 아주 멈. 아무리 훈련을 많이 해도 실전 경험이 중요한데 부족한 부분을 정확히 인식하고 노력해야 목표를 이룰 수 있음. 뭐 공자님 말씀이십니다. 네. 러시아군은 예산 부족으로 지난 몇 년간 정체, 중국군과 같은 비약적인 발전이 어려웠음. 중국과 러시아는 긴밀히 협조해야 미국에 대항할 수 있음. 이론상 무기의 숫자와 성능, 장단점은 의미가 없다. 실전에서 무기의 성능이 제대로 나오는 게 중요함. 실사구 시 중국 공군은 실전 경험이 필요. 현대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육해 공군의 합동작전, 위성 데이터와 예비 경보기, 무인기관의 데이터 연결과 공격 능력. 러시아는 이런 능력에서 부족하다고 생각. 이런 능력을 가진 국가는 현재 미국과 중국. 미국은 인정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중국과 러시아 공군 각자 장단점이 있음. 중국은 성능과 규모, 신형 항전 시스템, 능동위상 배열 레이더, 첨단 전자장비에서 우세하고, 러시아는 전략 폭격기와 중무장 헬리콥터 분야에서 우위에 있는 반해 전자전과 정보통신, 특히 공중정찰 능력에서 많이 부족해 보임. 어, 이분 전문가네요. 러시아를 과소평가하면 안 됨. 나토도 우크라이나에 직접적인 군사 개입을 하지 못하고 있음. 이게 러시아의 능력임. 러시아는 적대국에 위협을 주는 대량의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음. 우리는 그렇게 많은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지 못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So if we want to hit an enemy object about a hundred miles away, albeit slowly, it has to be moving. It's easy to guess that the most